어, 래디어스의 그 basic한 injection area를 우리가 한번 살펴본다면은, 에, 래디어스는 주로 이제 많은 곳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애교살이라든가 이런 데는 입술이라든가 이런 것은 어, 권유하지 않지만 주로 많이 쓰는 것이 mid face 앞광대, nasolabial fold, 그 다음에 턱 라인, Mariotte line, 그 다음에 nasal 코를 세우는데 뭐 이런 데 많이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부분에 사용되고 있고요. 또 nasal tip에는 이제 역시 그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어, 특별히 주의해서 사용하는 게 좋고요. 그 외에 뭐 nasolabial fold라든가 어, 앞광대, 어, 턱 라인, 코 dorsum 쪽이라든가 이런 데 temporal 쪽에도 어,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미간주름이라든가 tear trough, 어, 어, 입술 이런 것은 조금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그 눈 밑에 약간 피하는 게 좋겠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시술할 때 환자는 좀 이게 움직이는 체어에서 앉아서 마킹을 하고 또 누워서도 보고 다시 또 앉아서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또 시술자에 따라서 cannula를 사용할 수도 있고 바늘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가능하면 굉장히 slowly한 주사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ne touch 해야 되는 부분은 완전히 bone touch 함으로써 혈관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술이 필요하겠고, 필요에 따라서 빠른 몰딩을 해서 예쁘게 만들어주고 너무 과하게 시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래디어스는 굉장히 그 작은 양으로서도 큰 효과를 내기 때문에 에이치에이보다는 훨씬 삼십 퍼센트 정도 적은 양으로서 동일한 혹은 그보다 더 강한 효과를 낼 수도 있고, 또 에이치에이의 유명한 그 레스틸렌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 duration이 길기 때문에 조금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칼슘 apatite 필러가 우리 몸속에서 얼마 동안 오래 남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어떤 그림이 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서도 저와 같이 몸속에 남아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그런 사진이 되겠고요. 그리고 얼굴 시술할 때는 주로 이제 infraorbital nerve라든가 mental nerve 쪽에 통증을 호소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 dental lidocaine으로 마취를 하거나 어, 그런 것이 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nerve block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그 <clears throat> 부분 부분적으로 리도카인을 사용하거나 어, 국소 마취를 하거나 또 얼굴 좀 올려주어 가지고 잠시 통증을 잊게 하거나 아니면 그 레디어스에다가 그 리도카인을 믹스를 해서 주사를 하면 좀 덜 아프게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리도카인 믹스하는 것이 뭐 이천구 년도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돼 가지고 실제로 어, 임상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보통 영 점 팔 씨씨 래디어스에는 어, 리도카인 영 점 일일 정도 믹싱해 가지고 열 번 정도 어, 왔다 갔다 섞어서 커넥터로 어, 섞어서 사용하면 통증이 좀 덜해질 수 있겠습니다. 주로 이마라든가 저기 팔자라든가 이런 데 시술하면 어, 이마가 이렇게 예뻐지는 어떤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